고무계통 신발에 벌써 46년 차인데 벌커나이즈 공장은 우리밖에 없으니까.
네.
이 공장 하나밖에 없어요.
아, 지금 부산에요?
예.
아, 여기 하나예요? What's up, 와쿠탭 전세계 계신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보이시나요? 여기는 부산에 있는 K맥스라고 하는 신발 공장입니다. 제가 유튜브 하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신발 공장이고 여기가 이제 vulcanize 공법, 포화 공정을 하는 그 바로 가마 앞에 나와 있습니다. 왜 나와 있냐 하면 이곳을 활용해서 지금 부산에서 또 열심히 신발을 만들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이크솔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공장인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된 이 손맛들이 이 건물 전체에서 느껴집니다. 과연 어떤 신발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릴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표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누구시죠?
저는 먼슬리 슈즈 베이크솔의 대표 이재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기 지금 공장 보니까 규모가 막 생각처럼 크진 않은데 뭔가 알차게 다 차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뭐 어떤 공장이에요?
지금 vulcanize 만드는 공장인데요.
네.
연간 한 50만 족 정도 만들 수 있는 그런 공장입니다.
아, 50만 족.
네.
와. 그러면 이 vulcanize 공법을 활용해서 제품을 만들고 계신 거고, 어떤 브랜드를?
네. 저는 베이크솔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있고요.
베이크솔? 빵 밑창?
빵 신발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오, 예. 어떤 제품이 좀 보여주시죠.
네.
이거군요. 이게 지금 국내 브랜드인 거죠?
예, 국내 브랜드입니다.
언제 런칭하신 거예요?
작년 3월달 런칭했습니다.
작년 3월.
예.
정말 신생 브랜드네요. 근데 부산에서 다 만드는 거죠?
예.
여기서 다 만드는 거죠?
여기 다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아, 좋습니다.
100% 국내산이라고. 예.
호호. 이거 지금 보시면 여러분 재밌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빵, 바게트 빵을, 아, 그리고 나와 있는 부분도 이렇게 빵처럼 생겼습니다.
빵을 사듯이. 예.
이게 솔이 빵처럼 생겨가지고 베이크솔이라는 이름을 지으셨구나.
예. 공법도 빵 만드는 것처럼 곡물을 구워서 이 가마솥에서 구워서 만들다 보니까 그래서 bake라는 글자와 sole이라는 글자, outsole이든 insole이든 sole이라는 글자를 합쳐가지고 만든 겁니다.
네. 아. 네네네네. 오, 여기에 이 toe cap이랑 요 힐 쪽에 보시면은 굉장히 요런 컨셉으로 만드시는구나.
예, 힐 쪽에. 예, 그 신발은요, 저희가 어렸을 때 먹던 사브레 과자 있지 않습니까? 그걸 연상시켜서 만든 신발입니다.
사브레. <laughs> 특정 상표 이렇게 말씀하셔도 됩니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약간 소보로빵 같은 느낌이 나긴 하네요.
네, 소보로빵이 있는데, 소보로빵은 저희가 이 모델 말고 다른 모델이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크러스트라는 모델이 있고요.
빵별로 만드시는 거예요, 지금?
예, 다 모델명이 빵입니다.
오, 예를 들면 이름이 뭐예요, 모델명이 뭐?
모델명이 슈, 마카롱, 크러스트, 사브레.
예.
예.
이거 진짜, 이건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주시는 거. 또, 요거는?
요거는 저희가 가장 기본 라인인데요.
네.
앞 모양, 코 모양이 마들렌 빵하고 비슷하게 생겨가지고요.
예, 이름은 이스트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제일 첫 모델이고 빵을 만들 때 이스트가 처음 가장 기본 요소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스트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이 vulcanize 용법을 활용하는 신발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캔버스화잖아요, 이것도.
네, 맞습니다.
결국에는 그 vulcanize 공법을 활용하되 모든 컨셉을 다 빵으로 가져가는 것이다.
빵으로 저희는 예, 가져가지고 예, 굽기 때문에 예, 가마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직접 굽기 때문에. 이게 가마인 거예요. 열어볼 수 있어요.
예, 열어볼 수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시죠. 와.
여기 다 이제 스팀으로 해가지고 뜨거운 물을 보일러 돌려가지고 들어와서 저기에서 이제 바람을 불어서 안에 온도를 딱 적정하게 맞춰주는 거죠.
네. 여기 뜨거운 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이걸 닫아서 안에 이제 온도를 유지시켜.
예, 예. 닫아서 온도 유지시켜가지고 그래서 60분에서 70분 정도 쪄요.
아, 1시간 정도 찌는구나.
1시간 정도 쪄야 돼요. 예.
그러면 진짜 빵 굽는 거랑 똑같네요.
예, 똑같은 거예요.
그 와이프가 빵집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븐에다 넣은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빼는 건데, 아, 그 컨셉이랑 똑같네요.
예. 그 컨셉에서 베이크솔이 된 거예요.
아, 재밌네요.
예.
재밌네요. 지금 베이크솔로 그러면 우리 와코탭 분들이 만약에 뭐, 재밌다, 사고 싶다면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지금 온라인 쇼핑몰은 거의 다 들어가 있고요.
아, 네.
자사몰도 있고, 뭐 무신사, 29cm, W 컨셉, 디자인 테이블, 서스토어, 신세계 온라인 쪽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은 베이크솔만의 특징은 빵 컨셉, 이것이 1번이고
그 1번이죠. 디자인도 빵 컨셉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이 공장이 일본 수출하는 공장이에요.
품질이나 이런 건 어때요? 아, 우리 부산에서 일본에 수출하는
네, 수출하는 공장. 10년 넘게 수출하는 공장이 이 공장이에요.
일본 브랜드를.
네, 이번 브랜드죠.
그러면 뭐 믿고 믿고 구매해도 된다라는 거죠.
믿고 와서도 됩니다. 예. <laughs>
또 오늘 보여주신 신발들이 좀 많이 있다고 하신 것 같은데,
예. 저희 새로 나올 제품들인데요. 이 제품은 저희가 중국, 지금 중국 상해에도 저희 매장 있는 거 아시죠?
상해에 매장이 있어요?
네, 저희 총판에서 만든 플래그십 매장이 있어요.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있죠.
<laughs> 대박이네요.
네. 작년에 저희가 런칭을 하고, 저는 작년에 중국과 일본을 다녔고요.
네.
상해에 올해 6월 달에 플래그십 매장이 섰어요.
네. 오.
상해 슈퍼 브랜드 몰이라 해가지고 동방명주라고 해가지고, 예, 그 옆에, 예, 그 옆에 몰이 있어요.
동방명주 동그란 거, 예. 거기 완전 번화가 아니에요? 네네네.
거기 1층에 저희 매장이 있어요.
오, 대박이네요.
예.
어쩌다가 거기 오픈하게 된 거예요?
작년에 저희가 국내에 런칭을 하고요.
네.
그리고 국내보다는 저는 글로벌 기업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일본과 일단 중국 가까운 데부터 지금 계속 바이어를 찾아다녔고요.
아, 오히려 해외의 문을 좀 더 계속 두드리는 스타일이시구나.
예, 예, 그랬어요. 예, 예.
지금 중국에서 반응은 어때요?
지금 중국 반응이 조금씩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이제 6월달 했는데 이제 한 6개월 되니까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벌써 5,000종 정도 지금 납품을 했고요.
그러시군. 네. 오.
이제 만족짜리 들어올 것 같아요. 한 모델이.
오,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차 바꾸시는 건가요?
아니야.
<laughs> 근데 요거는 뭐예요, 그러면?
<laughs> 이건 중국의 사람들이 붉은색 좋아하시잖아요.
어? 오리지널 펑크인데?
네, 예.
오펑 형님도 아세요? 오.
오리지널 사장님하고 중국에 런칭을 하면서 조금 특별한 신발을 만들고 싶었어요.
근데 이거는 커스텀이잖아요.
예, 커스텀을 해가지고
이거는 다 직접 그리는 거라서 이거는 어떻게 계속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냥 주문 생산 받고 있어요. 이건 정말로 한정판으로 진짜 한 분 한 분한테 번호도 새겨가서 판매하려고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어요.
이거 준비하고 계시는 중. 아, 판매하고 있어요.
예, 예.
중국에서만.
아니요, 한국에서.
한국에서도. 어디서요?
한국 저희 공장에서 빨간 신발을 만들고요. 오피 사장님께서 주문이 들어오면 실질적으로 그려셔가지고 일주일 정도 걸리셔야 돼요.
이거 하나 그리는데 일주일 걸린다.
예.
와. 그래서 이걸 구매하려면 모레, 자사몰, 자사몰에.
아, 저희 뭐예 자살몰.
아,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른 것도 좀 보여주실 게 있다고 하시는데.
예. 지금 요거는 이제 방수 신발.
에? 무슨 말이에요? 그냥 일반 캔버스인데요?
일반 캔버스에 걸죠.
네.
그런데 완전한 방수 신발은 아니고 생활 방수가 되는 신발이에요.
아, 오, 천인데요, 그냥?
예, 천이죠.
근데 막 방수가 돼요?
예, 이거는 특수 소재예요.
특수 소재인 거예요? 오.
부산에 있는 기업과 제가 이제 손을 잡아서 이 소재를 개발한 업체 보고 제가 독점권 달라 해가지고 신발을 개발했습니다.
네. 네네네. 요것도 다른 컬러나 다른 디자인도 있나요?
지금 현재 이 디자인 하나만 지금 런칭을 할 거예요.
네.
사실 이 천을 만들기가 힘들어가지고 50쪽밖에 생산을 못했어요.
왜? 그러면 이거는 사업성이 없는 거 아니에요?
이제는 틀려질 거예요.
이건 시험 단계구나.
시험 단계에서 지금 했던 거고요.
아. 근데 생활방수가 정말 잘 돼요?
그래서
신어보시면?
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우와!
캔버스 신발의 단점이 비 오는 날 신지는 못하잖아요.
네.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지금 한 거예요.
방울방울 이렇게 맺히네.
예.
<laughs> 와, 이거구나. 알겠습니다. 요거는 단가가 좀 있겠네요.
지금 제가 한 15만 원 정도?
아, 15만 원 정도.
예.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10만 원 초반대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개발하시는데 워낙에 또 약간 공수가 들으셨을 것 같기도 합니다. 방수 신발이라는 거를 또 생각해내시기가 어려웠을 텐데.
네. 이번에 그 부산 페페, 부산 신발진흥센터에서 주는 여러 가지 사업성 관련돼 가지고 선정해서 상을 주는데 이번에 저희가 사업성 부분에서는 1등을 받았습니다.
네네네.
저 신발로요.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굉장히 많은 시도를 하고 계시네요.
예, 제가 공대 출신이다 보니까 이제 포화 신발의 단점 또는 다른 소재, 신소재를 접목한 신발이 계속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또 뭐예요?
요거는 이제 국내 최초로 실크 신발, 실크를 접목한 포화 신발이 나올 거예요.
실크.
예, 실크가 물에 데이면은 오그라드는 형식이 있는데 이거는 8번 빨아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쵸. 네. 그러면은 이거를 그럼 실크로 만든 건데 우리가 아는 그 실크가 맞는 거예요?
테스트를 다 한 거예요. 맞습니다. 옷에서는 비단이라고 이야기하는 실크가 맞습니다.
오.
저희가 벌써 거의 1년 가까이 테스트를 했고요.
내구성이 좀 떨어지지 않아요?
내구성 안 떨어집니다.
그래요?
예, 원래 예, 대대손손 신라시대부터 실크로만 사업을 하시는 그런 업체가 있어가지고 그 사장님께서 이런 소재,
탄탄해 보이긴 합니다. 네. 에이, 신라시대부터 실크 사업을
아, 진짜예요.
1000년을요?
예, 그 집안 대대로 실크를 가지고, 예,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요?
진주에 있어요. 왜냐하면 실크가 전 세계 3군데 정도인가 5군데 딱 나와요.
아, 정말요?
예, 거기서 진주에 나온 실크를 알려줘요.
진주에서 나온 실크를 가장 알아주는데 이 업체도 진주 업체다.
예, 진주에서만.
계속 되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저는 되게 부산의 어떤 신발 산업, 그다음에 한국의 어떤 브랜딩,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대표님 보면은 vulcanize 기법을 가지고 있는 공장으로서 계속 뭔가 한국의 업체와 협력을 해서 그거를 해외로 뻗어나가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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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저희 회사 모토가 vulcanized shoes top 3 가는 거예요.
Top 1이 어디예요?
top 1이 컨버스죠.
2는 아, 3로 가겠다.
반스. 예, 3로 가겠다는 그 목표에 저희는 신소재를 접목을 시켜서 다른 돌파구로 지금 찾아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지금 이때까지 나왔던 신발들은 다른 것도 다 만들 수 있고, 지금 저희 베이크솔에서 나오는 신발들은 진짜 정말로 딴 데는 안 만들었던 신발들, 그리고 좀 더 기능이 강화된 신발들을 만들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네. 네네네. 오, 좋습니다.
예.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전체적으로 저희가 굉장히 유사한 캔버스화는 굉장히 많이 봐왔잖아요.
예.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실크라든지 사실 저는 이 실크가 가장 좀 끌리기는 하는데 지금 이것도 굉장히 훌륭합니다만 더 뭐랄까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획기적인, 그러니까 실크인데 캔버스화랑 똑같이 생긴 것도 좋지만 실크면서 뭔가 다른 이런 것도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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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근데 디자인도 사실 바꾸려고도 노력을 했는데 캔버스화가 디자인이 너무 바뀌어도 사람들이 거부감이 있을 것 같아서 처음에는 이렇게, 예,
네. 그쵸. 네. 아, 그래요? 그렇기도 하겠다. 사실 생각해보면은 캔버스화는 또 생각하는 머릿속에 캔버스화는 이거야 라는 또 정답이 있으니까 다르게 생기면은 이거 무슨 신발이야?
예, 예, 그걸 깨부수기가, 예, 예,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서 지금 보시면 이것도 빵 모양인데 outsole도 자체적으로 디자인을 하시는 거죠?
예. outsole은 저희가 작년에 중국 진출하기 전에 새로 다 팠습니다.
와, 제가 듣기로는 뭐 오늘 뭐 솔직한 질문 다 드리는 건데 요거 outsole mold 하나 파는데 돈이 좀 든다고.
예. 한 150에서 200만 원 사이 들어요. 어떤 모양이 들어가느냐 따라 가지고,
그럼 몰드 하나 파면은 몇 족 정도 계속 계속 쓸 수 있는 거야?
계속 금형은 계속 쓸 수 있는데 30만 족 만들 때까지 한 금형을 쓸 수 있어요. 근데 사이즈별로 한 개씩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200 뭐 한 5,
저희가 220부터 290까지 나오고 있어요.
30, 40, 50, 60, 70, 80,
7개.
35, 45까지.
1,800만 원이네요.
예.
와우.
그리고 저희 아웃솔에는 숨겨진 비밀도 있어요.
뭐요?
다른 회사에서 중국 같은 경우는 카피본이 많이 나오잖아요. 혹시 베이크솔에 카피본이 나올 것 같아서 사이즈별로 특징을 다 넣어놨어요.
어떻게요?
문양이 다 틀려요. 모르게끔 넣어놨어요.
아, 그럼 여기서 뭔가 사이즈별로 다 베이크솔에서는 스스로 알고 계시는 뭔가 그런 힌트가 있는 거군요.
네. 조금씩 틀려요. 예, 예,
가품이 생기면 그걸 공개하시겠네.
예, 예.
이거 가짜야.
그리고 하나 더 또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요.
아, 뭐요?
조폐공사하고 위조 방지 태그라든지 QR코드라든지 이런 걸 다 준비하고 있어요.
네.
지금 차츰차츰 한국에서만 만든 게 진품이라는 걸 확실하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1단계, 2단계, 3단계 지금 계속 진품과 가품 나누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빨리 베이크솔도 전 세계적으로 붐을 일으켜서 가품이 나오는 날이 아, 이건 아닌가?
예. 예. <laughs>
<laughs> 사실 부산에 어떻게 보면 약간 침체되어 있는 신발 산업이잖아요, 요즘에.
예. 맞습니다. 예, 공장도 많이 없어지고 코로나 때문에 더 힘들어진 상황인데 조금 판매가 많이 일어나고 수출이 많이 돼가지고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협력업체들도 다 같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네. 사실 요즘에는 이제 소비자분들이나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마찬가지지만 애국심에만 호소해서 되는 시대는 지났고, 애국심은 그냥 뭐랄까 밑반찬이고, 그 다음에 굉장히 좋은 퀄리티, 그 다음에 혹할 만한 어떤 그런 마케팅 포인트들을 근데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하시고 잘 만들어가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예. 네.
그래서 너무 그런 부분들 앞으로 조금 더 발전되는 모습 좀 기대해 볼 만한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디자인이나 어떤 기술이나 아이디어, 제가 무슨 평가를 할 수 있을 자리는 아니지만 요거를 싹 잘 포장해주는 이야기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네. 네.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걸 싹 포장해서 이야기를 재밌게 만들어서 우리 시장에 던져주는, 우리 베이크솔은 이런 이야기가 있단다 하고 뿡 밀어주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도 물론 처음으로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소개를 드리지만 재밌게 이야기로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 잘 준비하셔가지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시는 브랜드가 되기를.
네. 네. 글로벌 브랜드 되기를.
진짜 중국이랑 막 이런 데서 뭐 잘 되셔가지고 top3 들어가시고 이러면 네, 저 잊지 마시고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이크솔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고요. 오늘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유튜버가 되고 난 후에 정말 흘러 흘러 이 가마, 신발 가마까지 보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까 사실 영상 찍기 전에 이것저것 막 설명을 들었는데 이런 날이 와서 정말 개인적으로도 감회가 새롭고요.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MX 대표님이시라고.
예.
간단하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무계통 신발에 몸담은 지가 벌써 46년 차인데 초창기는 내가 이제 그 태아고무라고 고무공장에 근무를 했고, 그 뒤에 이제 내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다.
네. 신발로 공장을 차리신 지는 10년 정도 되셨어요.
한 10년 됐지. 예, 정식적으로.
아, 정식적으로.
그 전에는 내가 에이전트, 신발 에이전트 사무실을 했다.
네네.
그래, 오다 받아가지고 이런 공장에 줬는데, 일본에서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내가 직접 공장을 한 거는 한 10년.
네네네. 네네. 부산의 뭐랄까 그 신발의 역사의 그 정점에 계셨을 때 그 현장에 계셨던 분이신데 지금은 사실 그때 비해서 부산의 신발 산업이 많이 네.
사양이 됐지. 한 70%, 80%가 이제 사양이 됐지. 그전에는 수출을 많이 했기 때문에.
네.
큰 공장들이 많이 있었는데 90%는 수출했어.
네.
그럼 나머지 10%는 이제 내수.
그러면은 부산의 지금 신발 산업, 이 K-맥스를 포함해서 vulcanize 기법만 말씀을 드리면 이런 기술력은 어느 정도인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부산의 기술력.
최상급이지.
그래요?
예, 중국 아들도 전부 우리한테 다 배워가는데. 왜 그러냐면은 내가 일본 거를 지금 15년째 하고 있는데 일본 애들이 중국에도 생산을 해요.
네. 네, 그렇죠.
예, 중국 문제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럼 한국에 우리 공장에 와서 물어본다고. 이거 이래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노하우를 가르쳐주는 그것이 우리가 오다고 직결이 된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야기를 잘 안 하는데 기술 면에서 테크니컬 쪽에는 중국보다 훨씬 낫고 또 세계적으로 우리 한국이 제일 낫지.
네.
그 중에서도 vulcanize 공장은 우리밖에 없으니까.
네.
이 공장 하나밖에 없어요.
아, 지금 부산에요?
예.
아, 여기 하나예요?
조그마한 거 한두 개 있어도 그거는 뭐 이 품질이라든지 못 따라오니까.
아,
국내에서도 브랜드를 하려면은 딱 규격적으로 딱 갖춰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신고 있는 뭐 이런 나이키나 조던 1도 사실은 부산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들었거든요. 생산이나 이런 것들이.
나라 그랬지.
멋있는 브랜드가 아직 부족한 것이 부산 신발 산업이 조금 이렇게 잦아드는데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 그래서 한국의 어떤 부산에서 생산을 하는 이런 멋있는 브랜드들이 많이 나오기를 좀 희망을 하는데, 그러려면은 구독자분들이나 소비자분들께서도 국내 브랜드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한국에서 만들었다 하면은 우리 대표님 말씀처럼 아, 퀄리티가 최상이구나 생각을 하시고 좀 더 소비를 마음에 드시면 해주시면은 부산도 좋아지고 우리나라의 브랜드도 멋있는 브랜드가 많아지고 신발 산업이 다시 한번 대표님이 한창 일하실 때처럼 다시 <laughs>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올 수 있지. 우리가 글로벌 브랜드를 만들려 하면 유통망에, 미국 유통망에 들어가야 장사가 되고 우리 수출도 하고 이래 되는 거야.
네. 네네네.
개발은 한국에서도 얼마든지 세계 브랜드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만들 수 있다. 근데 신발 좋게 만든다고 해서 장사가 잘 되는 건 아니다.
그렇죠.
그 유통망에 들어가야 일이 되는 거야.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부산의 어떤 신발 역사의 한가운데 계셨던 분을 만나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우리 한국의 소비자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한국의 우리 소비자분 너무 그 뭐 외국 브랜드, 물론 지금은 이제 젊은 사람들이 조금 생각이 틀려진 걸 내가 알고 있어요. 왜?
신발이 디자인이 좋다. 신발 보고 아, 저 신발이 나이키도 아니고 브랜드도 아닌데 신발이 디자인이 좋다. 이 젊은 사람들 요즘은 다 신어본다고. 그런 패턴들이 약간 흐르기 때문에 서울에도 여러 그 개발한 사람도 많이 있고 좋은 머리가 좋은 사람 많이 있어요.
네.
마인드가 중요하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빨리 한국에서도 멋있는 글로벌의 어떤 소비자들을 매혹시킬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지. 질 수 있는.
그래서 그 가운데 또 이 K맥스 베이크솔이 또 들어가 있으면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렇지. 그게 좋지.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굉장히 재밌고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여튼 감사드리고 아마도 신발 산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해도가 많이 올라갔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베이크솔의 앞으로 행보 좀 기대를 많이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여기저기서 한번 찾아보시면 베이크솔에 대해서.
베이크솔 열심히 직원들과 만들고 있습니다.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깐, 베이크솔 몇 분이 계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5명이요.
5명. 와, 스타트업, 중소기업.
스타트업. 네, 중소기업이고 부산 브랜드 지금 육성 사업에도 지원을 받고 있어요.
네, 와.
부산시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관심을 갖고 있는 브랜드다. 화이팅입니다.
예.
5명이 이제 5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화이팅. 예.
여러분들도 베이크솔 관심 한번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